오늘 본문은 어제 읽은 2절에 이어서 형제 연합에 따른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에 대한 말씀입니다. 2절에서는 형제 연합이 얼마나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지, 그 복이 임하는데 복이 임하는 그 모습이 마치 대제사장 아론의 제사장 위임식의 장면과도 같다라는 비유적인 표현을 했습니다. 머리에 흘러내리는 보배로운 그 기름이, 향유가 수염을 타고 또 옷깃에까지 내리는 모습, 하늘에서 내리는 복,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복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흐르는 모습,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살펴보았더랬습니다. 그래서 적용점으로 먼저 교회의 지도자들부터 하나님 앞에 연합의 모습을 도모하고 또 성도들이 같이 연합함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연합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우리가 적용점으로 살펴보았죠. 오늘 3절 말씀은 헐몬산, 헤르몬산이라고도 합니다만 헐몬산의 이슬이 그 모든 시온의 산들에 내리는 모습과도 같다라고 하면서 형제 연합의 복이 이처럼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으로 임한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헐몬산, 어제 제가 뭐 그렇게 높지 않은 산이라고 했는데 우리나라의 산에 비해서는 아주 더 높죠. 에베레스트 산 뭐 이렇게 8,000m 이상의 그 해발 고도에 비하면은 뭐 그렇게 높은 산은 아니지만 우리나라 백두산이 한 2,700m 정도라고 하면은 이 헐몬산은 2,770m, 뭐 혹자는 2,850m, 뭐 약 3,000m 정도라고 하니까 우리나라가 아니라 우리 한반도에 가장 높은 백두산보다도 더 높다라는 것이죠. 한라산보다도 한라산이 한 1,900m 됩니까? 그것보다도 약 한 1,000m 가까이, 한 900m 가까이 더 높으니까 우리나라의 산보다는 더 높대, 뭐 에베레스트보다는 낮지만 그래도 팔레스타인에서는 가장 높은 산입니다. 1년 내내 눈으로 덮여 쌓여 있는 만년설의 산입니다. 이 헬몬산은 아주 이슬이 풍부한 그러한 산으로 유명하죠. 그래서 팔레스타인에서는 강수량이 너무나도 적은 것이 아닙니까? 우리나라에 비해서 너무나도 적은데 그곳에 곡식이 자라고 또 풀이 자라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것, 모든 생명의 삶의 터전이 될 수 있는 것은 이 헐몬산의 이슬 덕분이다라는 것입니다. 광범위하게 내리는 그 이슬이 땅에 내려서 곡식을 적시고 또 풀도 자라게 하죠. 그래서 건기 때에 어떻게 양들이 먹고 살 수가 있겠습니까? 그 이슬을 통해서 작은 풀들이 나고 하면은 그것을 먹고 또 자라나게 되는 것입니다. 혹자는 이 헐몬산의 이슬이 어떻게 시온까지 내릴 수가 있느냐, 수백 마일, 한 120km 정도 되는 지점까지 어떻게 그렇게 이슬이 광범위하게 내릴 수가 있겠는가? 그렇기 때문에 기상학적 측면이 아니라 시적 표현이다, 이렇게 보기도 하고, 어떤 이는 아니다. 그 헐몬산의 구름, 물을, 수분을 머금은 그 구름이 바람을 타고 흘러서 이렇게 충분히 시온까지 갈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기상학적으로도 가능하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든지 간에 이 표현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하나님의 연합된 공동체에 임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산은 하나님을 상징하는 의미가 있죠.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라고 할 때에 눈을 들어 산을 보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산은 변하지 아니하고 견고한 하나님, 산은 대부분 높은 곳에 이렇게 있는 것으로 높은 산을 이야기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높고 높은 곳에 좌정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헐몬산으로 이렇게 비유적으로 표현을 한다면은 그 헐몬산에서 내리는 이슬, 이슬은 성경에서 은혜를 상징합니다. 생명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물, 이슬, 강 이런 것들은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 생명의 복 이런 것들을 의미하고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헐몬에서 내리는 이슬은 곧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복, 복 중에서도 생명의 복 이런 것들이 내리는데 시온의 산들에 내린다라고 했죠. 시온은 예루살렘을 상징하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온은 오늘날 우리에게로 적용하면 교회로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온의 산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상징합니다. 그렇다면은 헐몬산에 내리는 그 풍부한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다라는 의미를 오늘날 우리에게 메시지로 적용하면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그 신령한 은혜와 복, 생명의 복, 이 땅의 지복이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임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있죠. 거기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라고 했는데, 이 복을 하나님께서 시온에서 임한다, 이것을 명하셨다라는 것이죠. 오늘날 교회에서 하나님께서 복이 임한다 라고 명하셨는데 그 복이 무엇입니까? 영생이로다. 야, 이 본문은 잘못 해석하면은 1절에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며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라고 했는데, 형제가 연합하면은 그러면은 거기서 영생을 얻나? 영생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외에는 얻을 길이 없는데, 형제가 연합한다고 해서 그래 너희들이 잘 연합하니 너희들은 영생이다 이렇게 한다면은 이것은 뭐 행위적인 구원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의아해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내용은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구원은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받아 누리게 되죠. 각 개인에게 임하는 복입니다. 여러 사람이 잘 믿는다고 해서, 부모가 잘 믿는다고 해서 자녀가 예수님을 안 믿는데 영생의 복, 구원의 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의 복은 1대1 각자 각자 하나님 앞에서 받는 복입니다. 믿음으로 얻는 선물이죠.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받은 그 백성들 모임 공동체가 교회가 아닙니까? 그것이 시온인데, 그곳에서 형제가, 여기서 형제라 하면은 우리로 치면 형제 자매를 다 포함하는 말이죠. 성도들이 사랑으로 서로 연합하고 섬기고 배려하고 아껴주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뜻을 따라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그 형제 연합, 교회 안의 공동체의 모습이 너무나도 선하고 아름다운 모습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기뻐함으로 이렇게 말씀하신다라는 것이죠. 너희들이야말로 진정 영생의 복을 받은 자들이로다. 그 영생의 복에 합당한 자들이로다. 내가 너무나도 너희들을 기뻐하노라. 이 복은 바로 교회 공동체에서 임하는데 내가 너희들에게 이미 영생의 복을 주었으니 이 땅의 지복도 그 연합의 아름다움을 도모하고 연합하여서 나의 뜻을 이루는 너희들에게 내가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마. 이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이다. 이런 것으로 이 3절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은 우리 각자 각자가 하나님 앞으로 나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할 때에 마치 탕자가 아버지에게로 돌아온 것처럼 그렇게 기뻐하시는 기쁨이 있습니다. 그것은 각 개인의 이 하나님 앞에 돌아올 때에 하나님께서 천군 천사와 함께 기뻐하는 그런 모습이다라면은, 하나님의 뜻은 우리 각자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 그것도 너무나도 중요하지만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도록 하기 위하여 교회를, 공동체를 하나님께서 세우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교회 공동체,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사랑으로 하나가 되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복음 전파 사역과 하나님의 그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너희들은 영생의 복을 받은 자로다 라고 확증하여 주면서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지복을 허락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성도가 하나가 되지 못하고 다투고 싸우고 그런 모습으로만 계속 교회가 있다면은 정말 저들 가운데 예수님이 있나? 정말 예수님을 영접한 자라면 저럴 수가 있나? 이런 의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은 우리의 연약함이 있고 부족함이 있고 갈등과 다툼, 분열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곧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죄를 자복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모습으로 연합을 도모하려고 애를 쓰고 힘쓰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이 임한 자는 반드시 그런 일이 있게 되죠. 그런데 그런 일이 없이 계속해서 분열만 도모하고 갈라지고 나누어지고 안 좋은 모습만 있다면 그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있는가, 예수님을 모신 자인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받은 공동체라면 공동체에 합당한 연합의 일을 도모해 가기를 힘써야 한다라는 것이죠. 교회에서 하나님의 그 은혜와 복이 임한다. 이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복 중에 복, 구원의 복은 각자에게 주시는 복이지만 공동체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풍성한 은혜와 복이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교회의 복을 주시고 그 교회의 복이 성도들 각자 가정에 흘러넘치고 그것이 또 지역과 이웃을 복되게 하는 것입니다. 교회사를 보면은 교회가 왕성하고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때에 죄를 다 단절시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그 지역을 변화시킵니다. 그 땅도 변화시킵니다. 기후도 하나님께서 주장하시고 그 땅의 곡식도 잘 자라게 하시고 그리고 가축도 잘 자라게 하시고 그 산업도 번성하게 합니다. 이것이 교회를 통하여서 주시는 하나님의 풍성한 복입니다. 특별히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 이 의미 속에는 형제 연합을 통한 교회에 주시는 복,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다. 이것을 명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모인 사람들의 모임 공동체가 교회니까 뭐 예수님 모인 사람들만 뭐 이곳에도 모이고 저곳에도 모이면은 그곳에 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구성원된 성도들이 주님 안에서 사랑으로 연합하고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할 때에 하나님의 그 기쁨이 될 때에 하나님께서 그 교회에 풍성한 복을 주시고 그 교회 가정 성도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 지역을 복되게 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지 성령께서 이미 하나가 되게 하신 이 하나됨을 지켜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가 안 되었는데 하나가 되어라가 아니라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둔 한 지체다라는 것입니다. 한 지체인데 이미 하나가 되었는데 우리의 완악함으로 하나됨을 계속 깨트리고 계속 팔이 몸에서 떨어져 나가려고 그러고 손가락이 떨어져 나가려고 하는 이러한 현상은 바람직하지 않죠. 하나됨을 이루어가는 일에 더욱 애쓰고 힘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케스트라 연주를 보면은 각 악기마다 서로 하모니, 조화를 이루고 서로 연합할 때에 아름다운 곡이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까? 축구라든지 농구라든지 저희 딸아이도 하키를 하고 있습니다만 이런 하키라든지 여러 명이 하는 이 스포츠 종목은 한 명이 잘한다고 해서 그 팀이 우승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 그 포지션에 있는 사람들이 서로 연합하고 도와주고 한 마음 일체가 될 때에 그 팀을 승리로 이끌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 교회 공동체는 사탄의 공격 앞에 노출되어 있는데 각자 각자 도생하려고 하면서 그렇게 하다가는 사탄의 공격을 막아낼 수가 없습니다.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이 연합하고 하나가 되어서 또 지교회들도 서로 하나가 되고 연합하고 주님의 뜻을 이룸으로 사탄의 공격을 막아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룸으로 이 땅에서 교회야말로 정말 참된 소망이다, 빛이다, 이것을 드러내고 그러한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영광 받으시고 그 교회에 은혜와 복을 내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이 새벽에 이렇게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미 하나가 되게 해주셔사오니 하나됨을 이루어가는 그러한 통로로 제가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제가 먼저 낮아지고 겸손해지고 제가 먼저 주님의 사랑의 모습으로 다가감으로 말미암아 하나가 되지 못하는 모습이 있다면 그곳에 주님의 사랑을 심고 주님의 하나됨을 이루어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서 하나님의 복의 통로, 은혜와 그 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이러한 기도로 나아가며 우리가 하나됨을 이루어가고 주님 안에서 형제연합을 도모해 간다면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명령, 선언적인 명령, 너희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로다. 나의 생명의 복, 영생의 복을 받은 자들이로구나. 그러므로 내가 너희들에게 예비한 풍성한 은혜와 복, 헐몬의 그 이슬의 복을 더해 주마. 이러한 하나님의 복된 선언을 우리 모두 다 듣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신령한 은혜와 복이 우리 성도들에게 임하되 구원의 복은 각자의 믿음대로 받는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언약의 그 공동체에 주시는 복은 형제 연합을 통하여 교회를 통하여서 우리 주님께서 내려주심을 확인하여 사오니 하나됨을 이루어가는 통로로 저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연합을 기뻐하시는 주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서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